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취업어때 엠씨 세미입니다. 화요일 코너는 취준생 여러분들에게 취업에 필요한 모든 기술을 전수해드리는 취업의 기술 시간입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실 취업 기술자분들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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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건쌤께서는 요즘에 얘기가 좀 많더라고요.
어, 어떤
방송쟁이가 다 됐다. 전문 방송인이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 어떻게 된 거죠?
어, 글쎄요. 저도 처음 듣는 소식인 것 같은데 아마 시키는 대로 다 해서 <laughs> 소화를 하려고 노력해서 그런 거지 않을까 싶은데
어, 비결이 있으신가요? 어, 어떤 분의 그 마리오네트가 되신 건지.
그, 그 있습니다. 그 굴에 사시는 너굴 씨라고.
굴이에요?
네.
아, 굴이요?
굴.
아, 굴이요.
네, 네.
아, 아.
근데 뭐 이제는 좀 반항 좀 해볼까 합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원래 모자 안 쓰시려고 하셨잖아요, 머리띠.
맞아요. 아, 이거 지금 사실 이거 하고 나면 머리가 눌리는데 아, 싫습니다.
예, 예. 어, <laughs> 근데 건쌤께서 지금 취업의 기술에 첫 출연하셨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네, 소감 한번.
아, 사실 제가 이제 뭐 다른 프로그램도 많잖아요. 뭐 스트리트 취업 파이터 막 이런 것들.
네, 네.
근데 사실 파이터 기질은 없거든요. 제가 또 이제 아이에스티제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소심소심하기도 한데 이렇게 기, 기술직으로서 기술을 설명해 주는 거다?
어,
아, 이런 건 좀 약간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다만 상대가 누군지에 따라 좀 다를 것 같긴 한데 오늘 또 아시다시피 상대는 이제 수현쌤이다 보니까 좀 걱정됩니다.
어, 네. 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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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현쌤이 이제 누나가 되셨다는 얘기가 있던데.
그러니까요. 하, 이게 원래 이제 이 바닥은 이제 뭐 혼인신고를 하신 분이 누나기 때문에 예, 그런 측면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누나기 때문에. 네, 네.
뭐 하지만 뭐 기술을 알려주는데 서열이 어디 있겠습니까?
어. 네, 네, 네.
예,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게 맞다 하면은 약간 파이터 기질을 다시 끌어올려 보겠습니다.
그쵸. 오, 갑자기 파이터가 되셨는데 저희는 그런 거 원하지는 않았거든요. 왜 <laughs> 파이터가 되시는지 모르겠지만 수현쌤께서는 건쌤과 함께 이제 누나가 되신 기념으로 붙게 되셨거든요. 파이터를 하시겠대요. 잘 싸우실 자신 있나요?
어, 아이에스티제이 정도는 뭐 제가 이에스티제이이기 때문에 어, 저는 또 이제 저, 그냥 좀 소심한 꼰대라면 저는 좀 적극, 적극적인 진짜 꼰대여가지고 어떻게 한번 잘 해봐야죠.
오! 어머! 네. 네. 진짜? 네, 네. 네, 네. 오, 어우, 너무 좋네요. 오늘 I와 E의 자강두천, 네, <laughs> 아주 대결 한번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취준생들의 성공 취업 가이드, 취업의 기술, 오늘 어떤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지 확인해 볼게요. 열려라 주제판. 오씨아이의 자소서를 탐구해 보아요. 오늘취업어때 화요일 코너 취업의 기술. 자, 오늘은 내일, 오늘과 내일은 월요일 스트리트 취업 파이터에 소개됐던 기업입니다. 오씨아이와 한진의 자소서 작성법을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어, 오늘은 이제 내일입니다. 십일월 팔일에 서류 접수를 마감을 하거든요. OCI 자소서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씨아이의 자소서 항목 구성과 또 특징들을 먼저 살펴볼까요?
네, 일단 OCI 자기소개서 항목 먼저 말씀드릴게요. 총 네 가지인데 일 번, 스스로 도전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행동의 변화를 추구하여 새로운 기회를 포착한 본인의 경험과 이를 통해 배운 점을 기술하세요. 입니다.
네.
도전과 관련된 내용을 적어주셔야 되고, 이 번 같은 경우에는 해당 직무에 지원한 이유와 그 직무에 필요한 역량을 갖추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 기술하시오. 결국 직무상의 역량을 보기 위한 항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내 인생 최고의 선택과 최악의 선택은 무엇이었는가? 그러한 선택을 한 이유와 함께 각각 기술하시오. 어, 좀 저는 이게 좀 독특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떻게 풀어나갈지는 뒤에서 얘기해보는 걸로 하고, 사 번으로는 본인이 속해 있던 집단 또는 조직에서 구성원들과 협동하면서 우수한 성, 아, 결과를 얻었던 경험 또는 결과가 좋지 않았던 경험과 그 과정에서 자신의 행동 및 노력 등을 구체적으로 기술하시오.
그러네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제 협동, 협업 관련된 항목이겠죠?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자소서 항목을 살펴봤는데 이 항목 구성을 봤으니까 이제 특징을 좀 살펴볼까요?
네, OCI 자소서 같은 경우에는 디테일하면서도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독특한 문항이 꽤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OCI의 경우에 산업에 대한 이해도를 드러낼 만한 문항은 또 따로 없어 보이기는 합니다.
음.
그래서 뭐 도전 사례, 직무상의 역량, 최고와 최악의 선택, 그리고 협업 사례 이 네 가지 항목으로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모두 인성적인 내용에 직무상의 역량 하나 딱 추가가 된 거죠. 그래서 어, 나중에 이제 저희가 다루게 될 내용 한진이라는 기업이 있는데 그 기업과는 달리 좀 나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얘기를 많이 해줘야 하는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오, 나의 경험, 내 이야기를 좀 많이 해주면 좋은 그런 항목들이 많습니다. 자, 건쌤이 계속 조금 웃고 계셨거든요.
아, 네.
네네. 어, 이 특징이 웃기신 건가 아니면 어떤?
아, 네. 특징도 재밌긴 한데 뭐 사실 이제 두 분의 반응이 좀 재밌었어요.
네네. 어, 저요, 왜요?
어, 굉장히 집중하는 듯 하면서도 어, 이거 어떻게 작성해야 되나 궁금해하시는 그런 표정이었어가지고 아, 느껴졌습니다.
어, 느껴지나요? 아, 그럼요. 제 취준생 입장에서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럼 건쌤이 보시기에 특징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어, 이 자소서는 딱 한마디로 정의하면은 공기업 자소서다. 사실 공기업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전형적인 공기업의 틀을 가지고 있어요.
어.
공기업 자소서, 만약에 이제 오씨아이를 지원하신 분들은 대부분 다 이제 사기업들 중심으로 지원할 가능성이 되게 높은데 이걸 작성하심으로 인해서 다른 공기업들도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생기지 않을까, 약간 그런 기대가 생길 수 있거든요.
네. 음흠.
뭐 스스로 도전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혹은 본인이 속했던 집단에서 구성원들과 협력하며 이런 내용들은 사실 경험 기반의 자기소개서에 많이 들어가는 거고, 공기업들은 대부분 지원 동기나 입사 후 포부 없이 이런 경험 기반의 자기소개서를 쓰게끔 만듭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기본기가 되겠죠. 물론 완전히 항목이 똑같이 나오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험들이 내가 뭐가 있었지 한번 골똘히 생각해보고 그걸 바탕으로 자기소개서를 잘 작성해 놓으면은 에너지 관련 공기업도 지원할 수 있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요.
어.
그리고 또 이렇게 만약에 이거를 바탕으로 어디 지원할 때도 사실은 응용할 수 있는 범위가 더 넓어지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대표적으로 역량 항목들도 존재하고 내 인생의 선택 같은 것들도 굉장히 지금은 어 이거 여기만 나오는 거 아니에요?
네네. 네.
생각이 들겠지만 저희 설명을 듣고 나면 아, 응용이 되는 곳이 굉장히 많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어.
그래서 OCI 관심이 없는 지금 시청자분들이라도 꼭꼭꼭 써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써, 써, 쓰셨다면 지원까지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 <laughs> 그렇죠. 네, 그렇죠. 아, 그러면 미리 이제 써두시고 나중에 또 다른 기업에 지원할 때 수정을 하고 또 응용을 하면 또 낼 수 있는 그런 자소서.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OCI의 자소서 일 번 항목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스스로 도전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행동의 변화를 추구해 새로운 기회를 포착한 본인의 경험과 이를 통해 배운 점을 기술하시오. 최소 육백 자, 최대 팔백 자입니다. 자, 일 번 항목이 이 말할 때부터 되게 문장이 되게 길거든요. 어려운 것 같은데 아닌가요?
근데 뭐 말만 솔직히 구구절절 설명돼 있지 <laughs> 결국 그냥 도전 사례 보여줘라 이거거든요.
<laughs> 네. 오.
앞에서도 설명드렸듯이 키워드는 결국 도전인 거고, 근데 다만 이 항목에서 세 가지 키워드는 꼭 자소서에 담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도전, 행동, 기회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보면은 이제 항목에 작은 따옴표 처리까지 해가면서 강조를 했거든요, 이 기업에서.
네.
그럼 이 회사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라는 의미인 거고 결국 미션이나 비전과 연결되겠죠. 그러니 이 당연히 이 부분에 있어서는 자소서에 이 키워드를 적어도 한 번 이상은 꼭 적어주셔야 한다라는 거고, 저는 오히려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해줘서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도전적인 목표가 뭐였는지, 당시 내 상황에서의 내 목표를 설명을 해주시고 이를 달성해 나가기 위해 내가 어떤 변화를 이루고자 했는지 그것도 이제 적어주신 다음에 이걸 좀 행동적 측면으로 적어주시는 거죠. 그리고 그 결과 어떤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기회를 가지게 되었는지 이걸로 이제 결과물을 설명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러한 경험들과 결과물들로 인해 비롯한 내 배운 점, 느낀 점 같은 것들이 무엇이었는지까지 좀 순서대로 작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건쌤이 보시기에는 이 일 번 항목을 작성할 때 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도전적인 목표라는 그 개념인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도전적인 목표는 뭔가요?
어.
사실 뭐 예를 들면은 토익 구백구십 점을 목표로 했다라고 칩시다.
네.
자, 그러면은 우-, 내가 생각했을 때는 도전적인 목표일 수 있겠지만 남들이 봤을 때도 이게 도전적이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 남들이 봤을 때 이게 도전적이지 않다고 생각하면은 애초에 시작부터 잘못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도전적이라는 그 단어 자체는요, 지극히 주관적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객관화할 수 있는가? 그거는 사실은 기준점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비교군을 만들어주는 거죠. 제가 여태까지 단 한 번도 구백 점을 넘겨본 적이 없는 토익 점수를 구백구십 점을 목표로 해봤다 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비교군이 생기기 때문에 도전적인 경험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내 스스로 이게 과연 남들이 봤을 때도 도전적인지에 대해서 체크를 꼭 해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렇게 됐을 때 기존의 목표보다 더 그 이상의 목표를 설정했기 때문에 내가 행동의 변화를 추구해야 되는 포인트가 생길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그 두 개의 연결고리를 만들 수가 있고, 당연히 성과, 그 이상의 성과까지도 나올 수 있고, 그 부분에서 내가 어떻게 보면 배운 점이 같이 드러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네, 그렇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 건쌤 개인적으로는 가장 도전적인 경험이 뭐였는지 궁금하거든요. 크게 <laughs> 한숨을 쉬시는데 <laughs> 어떤 게 있으시죠?
어, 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어, 지금 이 순간도 굉장히 도전적이기도 한데 살면서 이렇게 도전적인 경험들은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
지금 이 순간.
뭐 예를 들면은 제가 뭐, 어, 전혀 스펙이 없는 상태로 은행을 지원해 본다든지, 아니면은 봉사활동 같은 것들도 그냥 국내에서 하고 싶지 않아서 해외로 봉사활동 가는 거를 지원해 본다든지.
아, 네. 네. 아.
근데 당시에 제가 뭐 해외 봉사활동을 하는데 뭐 태권도를 할 줄 아는 것도 아니고 뭐 이런 것도 있었거든요.
오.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도전적이었던 경험이겠죠.
음.
근데 사실은 방금 갱신한 것 같아요. 지금, 어, 저는 이제 다음 방송부터는 어, <laughs>
저와 방송을 하지 않으실 건가요? <laughs>
이게 가장 도전적이지 않을까라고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막 그런 건 어때요? 번지점프 이런 거는 어때요?
네.
그런 거 꼭 쓰는 분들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이게 번지점프를 하는 거는 굉장히 도전적일 수 있겠죠.
스카이다이빙.
그러니까 읽, 읽으시는 이제 면접관들 분들이나 인사 담당자 분들께서 이거를 봤을 때 도전적이라 느끼면 도전적일 수 있겠는데, 근데 우리 자기소개서를 쓰는 거는 상대방에 대한 어떻게 보면 러브레터잖아요.
네네네. 네네.
상대방에 대한 관심 표시인데 갑자기 번지점프를 하면은 만약에 서류를 합격하더라도 면접에 갔을 때 어, 그럼 자네는 그냥 레크레이션 관련해 가지고 준비를 하지 왜 굳이 우리 회사를 지원했는가라는 질문을 들을 수가 있겠죠.
네네. 네. 어, 티, 티, 네. 티네요.
아, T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 취업의 기술이잖아요. 취업의 감성이 아니라.
<laughs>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런 거 쓰지 마시고요. 자, 이번에는 이 번 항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직무에 지원한 이유와 그 직무에 필요한 역량을 갖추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 기술하시오. 이거는 최소 팔백 자, 최대 천 자인데요. 직무 지원 동기 그리고 직무 역량을 묻고 있습니다. 어떻게 작성을 할까요, 권쌤?
어, 이번에 채용 공고를 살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엔지니어 분야부터 사무직 분야까지 직무가 다양하게 존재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해당 직무에 맞춰서 작성하는 것이 가장 포인트겠죠. 왜냐하면 직무에 지원한 이유와 직무에 필요한 역량이니까요. 이 회사에 필요한 역량이 아니라.
근데 이제 자, 이게 사실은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어.
대부분의 친구들이요, 가장 자신 있는 걸 먼저 어필하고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예를 들면은 진짜 극단적인 케이스, 이렇게 쓰시는 분들은 없길 바라면서 얘기를 하는 건데, 내가 그냥 화학공학 전공이고 화공기사가 있어서 생산관리 기술직에 지원했다.
네네네네. 아, 재미없네요.
네, 재미가 없죠.
<laughs> 네.
그렇죠. 그러니까 마치 수학과를 졸업했기 때문에 수학자가 되는 거고 경영학과를 졸업했기 때문에 은행원이 되고 싶겠다.
음. 배운 게 이거밖에 없어요. 이런.
그렇죠.
네.
근데 그런 사람은 이 직무에 과연 확신이, 확신이 있어 보일까요?
아, 없어요.
그렇죠. 대부분 요즘에 가장 많이 문제가 되는 거는 기업 입장에서는 어, 확신 없이 고민 없이 들어왔다가 금방 나가는 친구들.
아.
이게 사실 큰 고민이 안, 안 하고서는 그냥 단순히 어, 내 주위에 이제 졸업자들이 다 거기 가니까 우수수 들어가는 케이스들이 가장 걱정되는 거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이거는 반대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오씨아이에서 해당 직무에서 어떤 걸 중점으로 볼지 반대로 한번 나열을 해보고 그 나열했던 것들에서, 그러니까 상대방이 생각했을 때 중요해 보이는 포인트들 중에서 나랑 교집합을 찾은 다음에 그걸 역으로 추산해가지고 작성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생산관리 직무 같은 경우에는 공장의 에너지 밸런스를 관리하고 온실가스 검증 및 감축 업무를 수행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내가 에너지 쪽에서 역량이 있을지 혹은 이에스지 경영 이런 관련해 가지고 역량이 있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이와 관련된 이유나 역량을 쓰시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수연쌤이 보시기에는 이 항목 작성할 때 팁이 있다면 어떤 게 있나요?
어, 저도 좀 간단하게 팁을 드리자면은 어떤 역량을 갖추기 위해 노력했는지에 대한 파트를 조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너무 짧게 그리고 다양하게 내용을 쓰기보다는 한두 개 정도를 디테일하게 쓰는 것이 어떨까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걸 이제 어떻게 쓰냐, 이 방법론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론 지식 파트랑 실무 경험 파트를 구분지어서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이론 지식 파트 같은 경우에는 학교 경험을 어떤 것들을 했냐, 뭐 학과, 수상, 동아리 이런 것들을 좀 직무상에 관련해서 어떤 경험들을 했냐를 풀어주시고, 또 실무 경험 같은 경우에는 아르바이트, 인턴, 계약직과 관련된 내용들을 이제 얘기를 해줌으로써 나는 이론 지식도 보유한 인재면서도 실무 경험까지 갖춘 맞춤형 인재이다라는 거를 보여주시는 게 저의 팁인 것 같습니다.
네, 이론과 실무를 나눠서 작성을 하는 게 좋겠다. 자, 삼 번 항목으로 넘어가 볼게요. 삼 번 항목입니다. 내 인생 최고의 선택과 최악의 선택은 무엇인, 무엇이었는가? 그러한 선택을 한 이유와 함께 각각 기술하시오. 자, 이 항목 같은 경우에는 수연쌤이 재밌는 항목이다라고 하셨거든요. 이 기업이 이 항목을 통해서 지원자에게 어떤 걸 묻고 싶을까요?
일단은 제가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되게 독특하고 다른 기업에서는 좀 못 봤었던 항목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어, 인생에서 최고, 최악의 선택이 무엇이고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 어, 되게 직무 역량 질문이라고 생각을 하기에도 모호하고 그렇다고 인성적 질문이라고 하기에도 모호한 문항이라서 그 취준생분들이 좀 많이 당황을 하셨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좀 쉽게 설명하자면 성공 사례 혹은 실패 사례를 서술하시오의 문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네. 네, 네. 음.
그래서 최고의 선택이 곧, 곧 최고의 결과물인 거고, 그럼 그게 결국에 성공 사례인 거잖아요.
네네.
그리고 최악의 선택, 그건 과연 뭘까요? 최악의 <laughs> 결과물이겠죠. 그러면 이건 곧 실패 사례로 연결지어서 생각을 하면 되는 겁니다.
오, 성공 사례와 실패 사례 쉽게 네, 생각이 되는데, 근데 취준생 분들 같은 경우에 성격의 장단점 쓸 때도 그렇고 단점을 쓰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 이것도 실패 사례를 쓰고 싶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적어야겠죠?
어, 이거 저번에도 제가 한번 언급을 했었던 부분인 것 같은데, 합격하려면 최고의 선택, 곧 성공 사례만을 적어야 하냐 이런 질문들을 분명히 마음속에 갖고 계실 것 같아요.
네. 네네.
근데 최악의 선택 그리고 실패 사례를 적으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최악의 사례를 적어주실 때에는 내가 이 선택을 하고 난 다음에 어떤 배움을 얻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어떤 성장을 해서 내가 조금이라도 일 밀리미터라도 더 나은 사람이 되었는지 이것만 보여주시면 돼요.
음. 음.
그래서 그 부분만 잘 뒷받침이 돼준다면 좋은 자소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전혀 상관없어요.
어, 어, 네.
음.
그 실패 사례를 통해 내가 얼만큼 성장했는지까지 같이 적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자, 건쌤이 보시기에는 또 첨언하실 게 있을까요?
어, 저는 여기서 그 성공에 너무 집착하진 않았으면 좋겠다. 이거는 꼭 첨언을 하고 싶었어요.
어, 성공에 집착하지 말라.
왜냐하면은 어차피 그 성공 사례는 사 번에 좀 이따가 얘기를 할 사 번에 좀 더 많이 드러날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그 성공하는 그 과정보다는 사실은 사람이 선택하는 데 있어서 선택의 기준이 뭔지가 사실 더 중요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최고의 선택과 최악의 선택이 무엇이었는가, 그러한 선택을 한 이유는 무엇이었는가를 물어봤어요. 그러면은 내가 생각했을 때 최고의 선택은 이거다라고 얘기했으면 그 이유를 얘기를 해야겠죠. 그걸 통해서 사람의 가치관, 그 즉 기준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 기준을 통해서 여러분을 판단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그 명확한 기준점을 제시해 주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럼 건쌤이 보시기에는 가치관과 기준을 <laughs> 보여줄 수 있는 그 실패 사례 있잖아요.
네네.
건쌤에게 있어서 최악의 선택 어떤 게 있었나요?
어, 저에게 있어서 최악의 선택은 이제 군입대를 바로 신청한 거.
음.
<laughs> 왜요?
어, 저는 이제 군입대, 그러니까 잘 알아보지 않았던 거. 그 이유를 얘기를 하면은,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그 준비와 정보의 습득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못 해봤습니다.
아, 네. 어, 우와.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냥 지원하면 언젠가는 잘 가겠지라고 했는데 당장 내일 모레 입대를 하라고 하는, 하더라고요.
네네. <gasps> 어머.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끌려갔죠.
끌려가셨군요. 네.
차출당해서 이제 강원도 고성까지 이제 가가지고 상대방들을 바라보면서 예, 북한에 계신 그분들을 바라보면서 이 년을 보냈는데 그때마다 곱씹으면서 생각을 했습니다.
<gasps> 상대방. 네.
아, 잘 알아봐야겠다.
음.
뭐든지 최선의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그 기준점, 즉 내가 맨, 매, 가장 많이 알고 가장 많이 대비를 해놔야겠다.
어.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 얘기를 쓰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아, 그건 아니죠. 개인적으로. 네네.
네, 그냥 단순히 군대를 끌려갔던 경험이 내 최악의 선택이었다 이런 얘기를 하라는 게 아니라 그 기준점을 명확히 제시해줬을 때 아, 그래서 최악의 선택이었구나, 아, 그래서 최선의 선택이었구나 걸 확실히 이해하게끔 만들어주라는 의미입니다.
그쵸, 그쵸, 그쵸. 아, 네. 어, 그래도 말을 이렇게 포장을 잘 해주시니까, 네. 힘드셨나요?
포장의 기술이니까요.
네, 아, 역시 멋있습니다. 역시 기술자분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소서 마지막 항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사 번인데요. 본인이 속해 있던 집단 또는 조직에서 구성원들과 협동하면서 우수한 결과를 얻었던 경험 또는 결과가 좋지 않았던 경험과 그 과정에서 자신의 행동 및 노력 등을 구체적으로 기술하시오. 자, 이거는 자소서에 자주 등장하는 항목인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어떤 조언을 해주실까요?
어, 일단은 앞서는 이제 그런 최악과 최고 둘 다 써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는 이제 또는 결과가 좋지 않았던 경험, 그러니까 이제 오어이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만 작성해도 된다. 물론 뭐 욕심을 내서 둘 다 작성할 수는 있겠지만 글자 수가 육백 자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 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개인적으로 결과가 좋지 않았던 경험을 쓰다기보다는 그냥 좋았던 경험 이런 거를 쓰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자신의 행동과 노력 중심의 자소서인 점을 어, 이해를 하시고 그와 바탕으로 실패로 끝나서 애매하고 끝, 애매하게 끝나고 또 이걸 또 보완하겠다고 막 줄줄줄줄 쓰면 분명히 육백 자를 초과, 초과하거든요.
어허.
그렇기 때문에 그냥 부연 설명하는 글자 수를 할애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어, 우수한 결과를 얻었던 경험, 이거에 그냥 포커스를 맞춰서 작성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이 실패 사례 그냥 쓰면 어때요? 나는 성공 사례가 없는데 뭐 이럴 경우는 어쩔 수는 없겠지만 억지로 실패 사례를 쓰다 보면은 적어도 나 때문에 실패하지는 않았다라는 이야기를 쓸 수밖에 없거든요.
어. 네.
사람이.
맞아요.
그러면은 남들을 깎아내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쵸. 남 탓하죠.
그쵸.
네.
근데 여러분 조직 생활에서 남 탓하는 사람 뽑고 싶겠습니까?
아니요.
아니죠.
네.
그러니까 이 남 탓하는 거, 실패 사례를 남을 깎아내리는 듯한 이야기를 쓴다면 훨씬 더 악영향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아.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좋은 과정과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순서에 내 행동과 노력으로 인해서 더 좋은 결과물로 귀결되는 것, 그 얘기를 쓰시는 것이 바람직하다 생각합니다.
어, 이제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 내가 어떤 기여를 했는지 작성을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그 작성 시에 어떤 점을 유의하면 좋을지 또 궁금합니다. 어떤 게 유의할까요?
어, 일단은 좋은 이야기를 쓰는 거에 써, 쓰게 됐을 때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하는 게 자신의 행동과 노력이 이제 단순히 그냥 이야기에서 자신의 담당하는 역할 정도에서 끝나는 게 사실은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문제의 본질을 파악해야 되는 게 어, 구성원들과 협동하면서 우수한 결과물을 얻었던 경험이다. 그리고 그러면은 자신과 행동과 노력은 어떻게 됐을까? 뭐 이제 같이 했으니까 어, 너는 자료조사해, 너는 피티해, 너는 어, 뭐 발표해 라고 했을 때 어, 자료조사 열심히 했다. 그러면 진짜 협동을 잘한 걸까요?
아니요.
이거는 약간 question mark가 들겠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자신의 행동과 노력이 단순한 담당 업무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구성원들과의 협동을 강화해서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드는데 거기에다가 포커스를 둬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주어진 역할은 자료조사 정도였는데 그 이상의 노력을 뭘 해서 우리 구성원들이 더 으쌰으쌰할 수 있는 거, 혹은 이 다 같이 취합했을 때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오게끔 만드는 거.
네. 음흠.
그래서 내가 간접적으로 이 회사에 들어가도 그냥 사수가 시키는 일만 담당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주위의 조직원들이 어, 좀 더 이거 자, 일을 잘할 수 있게끔 프로세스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지 고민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 흔적을 보여주시는 것이 이 자기소개서의 키포인트가 될 겁니다.
음. 어, 나는 좀 더 능동적인 사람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수연쌤도 이 사 번 항목에 대해서 더 첨언을 해주신다면요?
음, 일단은 아이에스티제이 건쌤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나, 내 이제 실패, 내가 한 실패를 남들한테 이제 돌린다.
네. 네네네.
그렇게 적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착한 학생들은 그렇게 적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어, 네.
어, 그런가 봐요.
건쌤 주변에 나쁜 학생만 있었나 봐요. 네.
이에스티제이 주변엔 그런 사람 잘 없거든요.
네.
좀 정직한 편이어가지고.
네. 네.
근데 분명히 이 좋지 않은 사례를 쓸 때에 뭔가 선택에 대한 부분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게 어, 내가 뭔가를 실패를 한 그거를 남 탓으로 돌린다라는 선택보다는 그 그룹 내에서 잘못된 선택을 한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아, 어쩔 수 없이 좀 좋지 않은 결과물이 나온 그런 사례를 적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어허.
그래서 이 좋지 않은 사례를 만약에 쓰고 싶은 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어떻게 쓰면 좋을까에 대한 부분을 제가 좀 팁을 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로는 배경 설명을 하는 거예요. 어, 어떤 집단에 어떤 상황이었는지 이 플로우대로 여러분들이 작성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두 번째, 내 역할이 당시 뭐였는지, 어, 조직 내에서 내가 어떤 역할을 담당했는지를 이제 써주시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협동이 왜 필요했고 내가 어떤 방식으로 협동했는지, 즉 노력 방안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떤 이유로 실패를 했는지 당연히 궁금할 거 아니에요.
네.
왜 실패했는지. 그러면 이제 결과물과 실패 이유를 함께 작성을 해주시고, 그 다음 배운 점이 뭐고 이후 나는 어떻게 달라졌는지, 제가 그 실패 사례 적으면 항상 어떻게 성장했는지를 나중에 적어주라고 했잖아요.
음, 네.
그 부분을 적어주신 다음에 입사 후에 내가 이런 경험과 배움을 기반으로 앞으로는 어떻게 근무를 해나갈 것인지 이 부분을 이제 좀 강력한 포부로 얘기를 해준다면 남 탓을 하지 않고도 이 자소서를 잘 쓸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아주 깔끔하게 <laughs> 네, 팁을 주셨고요. 자, 오늘 마지막으로 이 OCI 자소서 세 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쌤부터 해주실까요?
네, 어, 자, 첫 번째.
이 자소서는 경험 중심의 자기소개서다. 자, 두 번째, 오씨아이뿐만 아니라 공기업 공공기관 등에서 많이 물어보는 경험이니까 관심이 없더라도 내가 여기 지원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꼭 한번 써봤으면 좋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쓸 때는 문항의 본질을 잘 이해하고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수연쌤도 세 줄 정리해 주실까요?
네, 오씨아이는 나의 경험 사례를 많이 적어줘야 하는 자소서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작은 따옴표는 키워드의 본문 내용에 한 번씩이라도 꼭 언급을 하자. 그리고 최악의 선택, 실패 사례 등을 적어줘도 괜찮으나 이후 어떤 배움을 얻어서 내가 성장하고 발전하게 되었는지를 꼭 마무리를 해주자입니다.
네. 자, 오늘 취업의 기술 시간에서는 오씨아이의 자소서 작성법 알아봤습니다. 취업의 마지막 퍼즐을 맞춰드리는 오늘취업어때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취업 어때? 매일 오후 여섯 시에 만나요. 안녕.